공주님. <laughs> 로아야, 우리 오늘 촬영할 거야. 오늘 로아 태어난 지 딱 오백 일 되는 날이야. 오늘 우리 공주님 돼보자. <laughs> 일어났어? 어, 잘 잤어? 알아. 우리 우유 먹고 공주님 될 거예요. 오, 다람쥐 친구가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.
다람쥐 보러 갈까, 로아야?
아, 아로는 여기 두고 와. 어, 안녕, 빠빠이 하고. 오, 가자. 나와, 공주님 옷 입게 나와. 응. 자. 슈, 다리 놓고. <laughs> 맞아. 로아야, 우리 백설공주 될 거야. 엄마 옷에 누구 있어? 엄마 옷에 이거 누구야?
엄마.
엄마야. 엄마 같은 백설공주 돼보자. 아이, 귀여워. <laughs> 딱 맞네. 아이고, 예뻐. 머리띠 좀 크다, 그치? 아이고, 예뻐. 머리띠가 좀 커가지고 안 되겠다. 핀으로 하자. 공주님, 갈까요? 친구들 만나러 갈까요? <laughs> 좋아요. 짜잔! 짜잔! 친구들이야!
일로 와, 일로 와봐. 아빠한테 와봐. 음, 아빠한테 와봐.
여기 앉아보세요. 안녕하세요. 그렇지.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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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아니.
나 만지는 거 안 되지.
자, 로아야. 음, 로아, 우리 저기 가서 앉아보자. 끼!
어, 토끼지.
오.
일로 와봐.
아빠한테 와봐. 여기 앉아봐.
공주님, 아빠한테 가보세요. 아빠, 깎아먹을 사람. 깎아먹을 사람 앉으세요.
있어.
<laughs> 공주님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로아야, 동물 친구들이랑 숲속에 놀러 온 거야. 안녕 해봐. 안녕, 친구들아, 안녕.
로아.
<laughs> 로아야, 사과 어딨지? 사과 보여줘. 사과. 아, 사과. 로아. <laughs> 로아. <laughs> 아빠 줄 거야? 우리 로아는 똑똑해서 사과 안 먹는데요.
로아 들고 있어?
우리 로아는 눈치챘어요.
음, 독이 든 거라고 생각이 생각이 들었다.
<laughs> 로아는 안 먹어요. 떡볶만 먹어요. 엄마가 준 떡볶만 먹어요. 음. <laughs> 로아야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<laughs>
로아, 일로 와봐.
공주님, 공주님, 여기 보세요.
일로 와봐.
아, 너무 예뻐요. 백설공주님. 오백 일 축하해요. 아, 코. <laughs> 난쟁이 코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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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안 돼, 안 돼.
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안 되고, 예쁘다 토닥토닥 해줄까?
예쁘다 해야지, 로아야. 예쁘다, 예쁘다.
토닥토닥 해줘. 응. 오, 예쁘다.
음. 코 잡아당기네.
로아야, 예쁘다 어떻게 해? 오, 오, 예뻐. 난쟁이 사랑해요.
잘 나온다, 색깔이. 응.
그치, 너무 예쁘다. 공주님, 어? 공주님, 반짝반짝해요.
반짝반짝하는 게 있네.
<laughs> 너무 예쁘다.
로아야, 이거 봐봐. 로아야. 됐다.
<laughs> 안녕.
로아 윙크.
<laughs> 오늘 아빠 업로드 할 거 많겠네.
아빠.
아빠, 잘 찍어요. 해. <laughs> 일어났다. 아, 이뻐. <laughs>
우와.
어. <laughs> 로아 가발 벗어도 예뻐. 머리 스타일 바꾸고요. 우리 공주님 머리 묶었어요. 왕관을 써볼까요? 예쁜 공주님. 공주님 왕관. <laughs> 로아. <laughs> 옷이 딱 맞네. <laughs> 어디가?
간지, 간지.
<laughs> 우리 가락을 사랑하는 백설공주야. 로아야. 로아야, 토닥토닥 해줘야지, 친구. 오, 토닥토닥. 예쁘다.
아우, 로아냐.
아니야, 뽀뽀는 하면 안 돼. 손으로만 만지는 거야. 알았지? 어? 거울 속에 누가 있지? 까꿍! 거울 속에 누가 있지?
로아야.
백설공주, 춤 실력 좀 보여주세요. <laughs> 어, 저기 가서 춤춰봐. 저기 가서 춤춰. 어, 반짝반짝 가서 춤춰. <laughs> 로아 춤춰. 방그리. 방그리와 함께 하하하하. <laughs> 안녕. 안녕하세요. <laughs> 로아 없다.
어, 로아도 여기 있지. 자, 로아 일로 해봐. 짠.
이제 풀을 뽑을 거야? 시작됐구나.
음, 이제 끝났어?
<laughs> 파괴가 시작됐구나.
아기왕. 음, 정리해야 되겠다.
<laughs>
꼴짝이 다람쥐.
다람쥐. 응, 아기 다람쥐. 다람쥐 해봐, 쥐. 어, 로아야, 이건 누구야? 안녕, 난 귀가 긴 친구야. 이거 누구야? 끼, 토끼.
이
<laughs>
뭐야?
음, 어, 다람쥐, 사랑해. <laughs>
제가 마음에 드는 거야?
어, <laughs> 원픽이야.
나와. 음.
다람쥐. 산골짜기 다람쥐. <laughs> 오, 안 돼, 안 돼.
너 어딨지?
어, 안 돼, 안 돼.
너 어딨지?
아, 이만 끝내야 되겠네요.
확 쓰러지지 않았어, 진짜?
<laughs> 이제 슬슬 로아가 어지럽히기 시작해서 정리할 거예요. 어, 도와주는 거 맞지?
정리할 거야, 아빠 지금.